겨울철 농한기에도 끝없는 농사일에 손 쉴 틈 없는 엄순자 어머니.
응. 아, 쉬어. 진짜 쉬어. 묵묵 들고 하니까 허리가 막 딱 당기네. 아이고.
통증에도 가족을 생각하느라 제 몸은 뒷전이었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내가 못하지 싶은데. 아우.
엄순자 어머니 허리는 어떤 상태인 걸까요?
마지막 마디, 허리의 마지막 마디, 요 신경 구멍에서 디스크가 밀고 나와서 신경을 압박을 해요. 신경 구멍을 넓혀주고 밀고 나온 디스크, 신경을 누르고 있는 디스크만 긁어내는 수술을 할 거예요. 예.
눈 감았다 뜨면 일어나겠지. 응? 그것만 생각하면 선생님 수술 잘 해주실 거예요. 어, 그거 믿으니까.
그 누구보다 간절히 치료를 바랬던 어머니가 수술실로 향합니다. 과연 어머니 수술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두 번째 이야기가 지금 시작됩니다. 수술날 아침, 주치의가 수술 준비에 여념이 없습니다. 오늘 어머니는 어떤 수술을 받게 되는 걸까요?
엄순자님 같은 경우는 이 척추의 측방 쪽으로 신경 구멍 바깥쪽에 병변이 있기 때문에 어, 바깥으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대부분 환자들은 이제 정중앙으로 들어가서 대부분 병을 해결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바깥쪽으로 어, 측방으로 들어가서 신경 감압을 하고 디스크 제거를 할 계획입니다.
긴장과 기대 속에서 드디어 어머니의 허리 치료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어머니가 받을 수술은 미세현미경을 통해 신경을 압박하는 디스크를 제거하고 척추관을 넓혀주는 치료법입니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을 본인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온 엄순자 어머니. 오늘이 지나면 더 이상 아프지 않는 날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수술 후 어머니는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엄순자님,
물리치료실에서 어머니를 다시 만났습니다. 어머니 맞춤 운동이 진행될 예정이라는데요.
다리 끝까지 구부려 볼까요? 최대한 어머니가 구부릴 수 있는 만큼 구부리고 살짝 들어볼게요. 많이 들 필요 없어요. 그렇죠. 둘, 셋, 넷. 이 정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많이 하셔도 돼요. 인위적으로 다른 것들을 많이 하기보다는 지금 가지고 계시는 근력들을 이용해서 약해져 있는 척추 기립근, 그 다음에 자세 유지근들을 활성화시킴으로 인해서 현재 갖고 있는 통증을 완화시켜 주시고, 지금 이제 동절기다 보니까 춥고 하니까 밖에 생활은 좀 힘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집안에서 누워서 바르는 자세들 바로 눕고 옆으로 돌아 눕고, 그 다음에 소파에 앉아서 다리 드는 운동들을 할 수 있게끔 지금 훈련을 해드린 겁니다. 자, 이 부분들은 환자들 중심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인들 하기에는 좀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거기에 대한 부분들은 시간과 횟수가 늘어나면 일반인들 또한 근력 강화 운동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 됩니다. 밤이고 언제고 걸어 다닐 때 좋아요.
이 엉치가 빅직직이 하던 게 시원한 맛을 느낀다고요.
음. 어떻게 집에 가서도 운동 계속 하셔야죠?
해지요. 내가 안 아플려면 열심히 해야지.
음.
꾸준한 물리치료 후 어머니가 퇴원을 앞두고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예, 좀 어떠세요?
어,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예, 예.
어, 엉치 다리 통증은 많이 좋아졌죠?
예, 엉덩이가 굉장히 저렸는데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음, 음, 많이 없어졌어요.
예.
환자분의 진단명은요, 협착증보다는 추간판 탈출이 맞는 것 같아요.
예. 탈출을, 디스크요?
디스크, 추간판 탈출. 엄순자님 같은 경우는 어, 실제 수술을 해보니까 어, 협착증도 있긴 했지만 추간판 탈출에 더 가까웠고요. 추간판 탈출이라는 건 디스크가 한마디로 터져 나와서 신경을 압박해서 생기는 증상이고, 어, 엄순자님 경우는 이제 측방 쪽에 신경 구멍 쪽에서 디스크가 터졌는데요. 신경 구멍은 상당히 작은 제한적인 공간인데 거기에 신경이랑 디스크가 같이 물려서 나오다 보니까 신경 압박이 심해서 꽤 증상이 심했던 걸로 보입니다. 작게 들어가서 디스크를 제거하고 기타 다른 마디에 있는 병들은 시술로 좀 이제 세척을 좀 해주고 유착 박리를 해줬기 때문에 허리 통증 및 여러 다른 증상들도 많이 좋아진 걸로 보입니다.
앞으로는 뭐 생활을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앉아서 일 하는 것도 고추를 따려면 이렇게 뭐 하루 종일 앉아서 따야 되는데.
수술 전 한 자세로 오랜 시간 자리에 앉아 일했던 어머니였는데요. 이 때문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를 똑바로 세우기가 힘들었었죠.
뭐 해야 되면 하시는데 그게 오랜 시간 동안, 장시간 동안 하시는 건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요.
예. 예를 들면 뭐 한 십, 삼십 분을 하셨다면은 적어도 허리 펴고 한 십 분 정도는 스트레칭 하시는 걸 권하고요. 예. 그 자세를 서서 하는 자세 또는 식탁에서 하는 자세로 바꾸면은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바닥에서 장시간 앉아서 하는 노동은 환자분 허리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무거운 걸 들어도 허리를 이용해서 들지 말고 앉았다 일어나면서 들으라고. 허리를 이용해서 굽히지 말고.
예.
예.
앞으로는 또 이렇게 터질 확, 무거운 것 들면 확률이 많지.
어, 재발의 확률은 항상 있습니다. 예, 예. 높지는 않아요. 재발 확률이 높지는 않은데, 물론 환자분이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서 재발이 생기기도 하고 안 생기기도 하니까 잘 관리하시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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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선생님 만나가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퇴원하고 일주일 후 다시 어머니 댁을 찾았습니다. 어머니는 요즘 운동하는 재미에 빠졌다는데요. 특히 병원에서 배워온 운동을 하루도 빠짐없이 한답니다.
좀 운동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또 많이 도움이 되죠. 이거 하루 몇 세트 해요. 하고 나면 엄청 시원해요.
어머니에게 찾아온 변화가 그 누구보다 뿌듯하다는 한 사람, 바로 남편입니다.
건강해지신 거 보니까 어떠세요?
좋죠. 기분 좋죠.
그 혼자 지내시는 동안 외롭진 않으셨어요?
외롭지만 뭐 할 수 있습니까? 뭐, 그, 그 뭐 병원을 가기 했는데 뭐 외로워도 참아야 되고 슬퍼도 참아야 되고 하지요.
요즘은 나야 밥 안 시켜 먹어요. 본인이 밥 다 해갖고 차려갖고 밥 먹으라 그래. 설거지 다 하고 싹 다 해요.
아,
그, 그, 거실도 다 닦아주고.
어머니 기분이 어떠세요?
좋지요.
아, 남편이 다 해주니까 좋으시구나.
예.
어렵사리 되찾은 건강을 다시 잃고 싶지 않기에 당분간은 허리 회복 운동에만 집중할 계획이랍니다.
하루도 안 빠져먹고 해요, 지금요. 매일같이 다섯 세트. 밤에도 새벽 한 시 돼서 잠만 안 온다면 그 또, 또 시작해요.
새벽 한 시에도요?
시작해갖고 몇 세트 하고 또 자요.
운동해서 재밌고 건강해지니 즐겁고 매일이 행복한 어머니입니다.
좋네요.
몸이 건강해지니 잃어버린 식욕도 되찾았다는데요.
우리는 제사 때도 이거를 쓰지만은 겨울에 심심하고 간식이 먹고 싶으면 이걸로 간식을 먹어요. 그러면 부쳐갖고 먹으면 맛있어요.
귀찮기만 했던 요리도 즐겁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원래 이렇게 꼿꼿하게 서 있었던가요?
아니에요. 의자 필요하셨잖아요.
과거 서 있는 것이 힘들어 의자에 앉아 음식을 했던 어머니였었죠.
맞아요. 와.
수술하고 와서 안 앉으지요. 안 땡기니까. 아, 서 있어도 안 땡기니까 얼마나 좋아 이게요. 그래서 서서 계속해요 이래요. 좋잖아요. 안 땡겨서.
저희도 좋아요.
나 춤도 출 것 같은데 이래?
표정도 밝아 보이세요. 네.
아,
어우, 춤이 절로 나오시네.
통증이 사라지니 어깨가 절로 들썩이는 하루하루입니다.
배추전 맛있겠어요.
그런데 부부 둘이서 먹기엔 배추전의 양이 조금 많아 보이는데요.
그러니까요.
우와.
알고 보니 전의 주인은 따로 있답니다.
안 미끄럽나 이게?
그럼 조심해야 돼.
아유, 어.
조심해. 자빠지면 큰일이다.
큰일 나지. 나는 수술했는데.
인디, 아, 붙들어.
알았어.
아유, 보기 좋아요.
남편 손을 꼭 잡고 의지해 걸어봅니다.
아버님 손을 꼭 잡고 가시네.
겁이 나갖고요. <laughs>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 평상시에 뭐, 뭐, 팔도 한 번 안 잡았는데 수술하고 나서 팔도 잡고 이렇게 둘이 같이 걷고 좋네. 이 옆으로 와봐, 덜해.
그래서 나는 사다보면 돼.
요, 요로 와봐. 이쪽으로 맘 놓고 걸으면 되걸라, 이래. 이 흙이라서.
아, 어머니 왜 또 아버님 손 놓고 걸으세요?
요, 옆으로는, 여기보다 옆으로는 안 미끄러워요.
그도 그럴 것이 과거 허리 통증에 늘 뒷짐을 지고 겨우 걸어 다녔던 어머니입니다. 지금 같은 변화가 반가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통증 없이 걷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이전엔 미처 몰랐답니다.
어우, 좋네. 다리도 낫고, 눈도 밝게 뽀드득 뽀드득 크고, 진짜 기분 좋네. 마시리게요. 야, 들렀어요? 안 춥니까?
아, 병원 잘 갔다 왔나?
예.
고생 많이 했다.
<laughs>
<laughs> 성에서도 그렇고 칠남매를 맞으러 와가지고 숱한 고생해하고 아프지 마라.
와, 근처에 사시나 봐요.
예.
내가 니만 믿고 사는데 내가 참, 참 정말이래야.
평소 큰며느리의 허리 통증이 마치 제 탓인 것만 같아 미안했던 시어머니였는데요. 며느리의 달라진 변화를 이렇게 직접 보니 신기할 따름입니다.
완전 너무 안 아파. 아프지 말아야. 네가 아프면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픈다 아나. 너들이 막 건강해야 내가 사는 것 같지.
며느리 수술하고 왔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예. 예.
지금 보시니까.
좋지 뭐요. 스스로 좋은 선생님들 만나가지고 이런 시대에 그래가지고 참 보내놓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껴. 밤으로 참 잠을 못 자고.
어, 잡사요. 현타, 현타 아파트 먹어봐. 맛있어.
걱정했을 시어머니 마음까지 헤아리는 속 깊은 며느리입니다. 그 덕에 이 집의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가 아닌 시어머니라는데요.
시집 올 때 좀 날씬했지요. 이뻤대요. 그 다른 사람 눈에는 어떤 동네 눈에는 꽃이래요.
지 눈에 앙제라고 되게 보, 그거, 그거, 이쁘대요. 예, 예뻐가지고, 그 내가 결혼하자고 막 매달렸지 뭐.
나는 마음에 별로 안 내켰었어요. 솔직한 말로. 자신이 없더라고요. 내가 거 가서 그 일을 다 쳐내겠나 싶어서.
그 누구보다 듬직한 맏며느리로 제 역할을 해내며 가족의 울타리가 되었습니다.
이거 혼자 밥 해먹는다 애 잡삽니다.
조금만.
건강을 위하여.
건강, 예. 너 건강해라.
야야!
예, 올라갈게요.
어, 너 반찬 해다 놓은 거 잘 먹는?
예. 내가 병원에 갖고 가, 갔을 때 마음이 어땠어? 왜 많이 외로웠지?
그렇지.
응. 그 오니까 좋지? 좋지. <laughs> 그래, 우리 이제 앞으로 싸우지도 말고, 어? 좀 행복하게 살다가 죽자, 좀.